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 애니메 코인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제 금액이 좀 플러스 자, 사 퍼센트대 이제 흐름을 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흐름 보시면은 자, 일봉상으로 일단 이 저항권 이때 넘겼고 이 저항권을 또 넘겼죠. 자, 일단 그 정도로 매수세가 강하다라는 거 자 먼저 말씀드리고요. 자, 하단의 거래량을 보더라도 자, 이 구간에서 역대급으로 매수세 터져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온 상황이지만 자, 추가적인 급락에 대한 걱정보단 자, 이 구간의 기점으로 다시 한번 더 반등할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그리고 자, 추천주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내용들 말씀드리기 앞서서 중요한 내용 먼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코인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루에 딱 여러분들에게 자, 매일같이 딱 두 개의 코인만 여러분들께 자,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현재 이 비트코인 흐름을 보시면은 자, 상승을 하는 듯 했지만 자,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막혔죠. 자, 원화 기준으로 했을 때 자, 신고점 갱신에 실패를 한 상태고, 자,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들도 보면 상대적으로 지금 계속해서 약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가운데에서도 자, 매일같이 자, 급등하는 코인들은 존재하고, 자, 그런 코인들을 우리가 잡아가야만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꿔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드리는 자, 코인 두 개, 자, 이것만 하시면은 자, 충분하다라는 거 자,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내용을 좀 살펴보시면 유월 십일일 자, 오후 열두 시에 드린 코인입니다. 자, 첫 번째 코인 보라코인 드렸고요. 자, 매수가는 항상 현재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가로 드리고, 자, 매도가는 삼 퍼센트 이상 자유매도로, 자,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딱 의견을 드리면은 자, 매수와 동시에 뭘 한다? 딱 삼 퍼센트 수준에다가 매도 주문을 그냥 걸어 놓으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본연의 업무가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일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알아서 수익 체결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자, 수급 확인이 완료가 되고, 자, 단기 거래가 가능한 자, 그런 코인만 드리고 있고요. 자, 무조건적으로 바닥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매수 의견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코인을 자, 두 개씩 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한다라고 해서 추가적으로 더 관망하고 지속적으로 보유하고 자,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 자, 무조건 칼같이 매도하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 흐름과 무관하게 당일 거래로 모든 걸 끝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자, 거래에 참여를 할 수가 있다. 자, 통상적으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알트코인들도 개별적인 흐름을 보이다가 결국에는 자, 조정을 받죠. 자, 이런 흐름을 미연에 방지를 하자 그래가지고 자, 무조건 우리는 당일 거래로 끝내고 있습니다. 자, 보라코인 차트를 좀 보시면 어제 제가 열두 시에 드렸죠. 열두 시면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드린 겁니다. 자, 여기로 확대해 보시면은 자, 급등이 첫 번째로 나왔습니다. 급등이 나오고 조정이 나온 이후에 바닥 구간이 확인이 되고 나서 그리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린 겁니다. 그리고 자, 그리고 이렇게 급등이 나와줬고 여러분들이 매도 주문 걸어놨던 삼 퍼센트는 당연히 어떻게 됐다? 수익 체결이 됐다. 자, 참여만 하시면은 누구나 누구나 얻어갈 수 있는 자, 그런 수익이었고, 자, 이렇게 이제 바닥 구간에서 제가 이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마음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코인은 드리프트를 드렸습니다. 자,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는 현재가로 드렸고요. 자, 매도가는 삼 퍼센트로 자, 이렇게 자유매도 의견 드렸습니다. 자, 자유매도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어떻게 한다? 매수와 동시에 삼 퍼센트에 우리는 매도 주문 여러분들은 걸어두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업무에 집중하시다 보면은 수익 체결이 될 거예요. 수익 체결이.
계속 우리가 코인 시장 신경 쓰고 있을 필요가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자, 수급 확인이 완료가 되고 단기 거래가 가능한 자, 그런 코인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보라코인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자, 바닥 구간에서 자, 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이렇게 드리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자, 무조건 칼같이 매도하면 돼요. 자, 비트코인의 흐름과 무관하게 당일 거래로 모든 걸 끝내고 자, 수익을 만들어 갈 겁니다. 자, 드리프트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어제 이 구간에서 보내드린 겁니다. 이 구간. 자, 여기를 확대해 보시면은 상승이 나와주고 한 번 더 고점을 더 높여줬죠. 자, 그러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자, 이게 뭔 얘기냐? 자, 이 장대 음봉에 대한 빈 매물을 소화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는 지점이 바로 여기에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조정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의견을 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급등세 나와줬죠. 이것도 충분히 여유롭게 삼 퍼센트 수익 매도 완료가 됐습니다. 자, 우리는 딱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거래하면 돼요. 자, 결국 코인 시장에 영향을 받고 많이 비트가 떨어지고 시장이 하락 압력을 받잖아요. 결국엔 급등하는 코인들도 결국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합니다. 자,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흐름과 어떻다? 무관하게, 무관하게 당일 거래로 모든 걸 끝내고 있고, 자, 이렇게 딱 두 종목만 여러분들이 잘 참여하시면은 하루에 육 퍼센트씩은 꾸준하게 챙겨갈 수가 있다. 자, 제가 이렇게 드리면은 두 개밖에 안 드리잖아요. 백만 원씩만 여러분들이 하시면 하루에 육만 원씩은 매일같이 챙겨갈 수가 있고, 내가 좀 여력이 된다 하면은 이백만 원씩 넣으시면은 십이만 원의 수익이 매일같이 쌓이는 겁니다. 자, 굳이 어렵게 어떤 코인이 올라갔냐 찾아볼 필요도 없고, 자, 제가 이렇게 직접 찾아가지고 바닥 구간에 있는 거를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요것만 거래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 계좌 플러스로 양전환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런 코인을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자, 두 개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자, 아자 또는 숫자 백이라고 자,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하루 이 코인방, 이 코인방으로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일 차적으로 현재가 부근 사십사 원 자, 말씀드립니다. 자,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에 사십이 원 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수가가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되는 자, 이 추천주에 대해서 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좀 엄청난 자, 얘기를 좀 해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자, 투자자 지원금 얘기가 있습니다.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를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금액 자, 무려 오백만 원입니다. 자, 오백만 원이에요. 오백 달러가 아니다. 자, 그럼 한간에 이런 얘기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말이 되냐? 오백만 원을 어떻게 지원을 해줘? 자, 정말로 해줍니다. 자, 백 퍼센트 투자 지원 들어가고 있고요. 자, 이번에 이제 저희랑 제휴를 맺은 거래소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진행을 하게 되시면은 자, 이 금액 예외 없이 자, 이렇게 투자 지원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 금액으로 뭘 한다? 제가 이제 지금부터 말씀해드릴 추천주, 추천주 여러분들이 공략을 해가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뉴스를 통해 추천주 자, 말씀드릴 겁니다.
자, 스텔라 관련해서 자 말씀을 드릴 건데, 자, 기술적 저항선 접근 및 이천이십오 로드맵 강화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최근 오십 일 이동 평균선을 돌파하기 위한 자, 그 직전에 있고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에 대해서도 지금 계속해서 어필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트레이딩 관점의 분석 말고 중요한 건 뭐죠? 기술적인 내용이죠. 자, 이천이십오 신규 로드맵을 발표를 했고, 자, 엑스알피에서 독립을 했습니다. 자, 독립을 했기 때문에 자, 앞으로 어떠한 행보를 보이게 될지 이거에 대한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자, 그리고 다음 내용 보시면 개발자 친화적 플랫폼으로 전환하겠다라고 장기적인 비전 제시도 지금 동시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막 로드맵 발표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거에 대해서는 앞으로 최소한 삼에서 오 개월 정도는 계속해서 가격 흐름에 자, 반영이 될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엑스알피에서 독립을 했기 때문에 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계속해서 대항마로 자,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중요한 거는 타점이에요. 타점. 자, 매수를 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사실상 매도가 제일 어려운 거잖아요. 자, 관련 내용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자, 이 지표를 통해서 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자, 이 스텔라루멘의 자, TradingView 차트, TradingView. 자, 이 캔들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캔들인데, 자, 중요한 건 뭐죠? 하단에 깔려있는 이 검정색 선입니다. 자, 이게 뭐냐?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트렌드 라인이에요. 트렌드 라인. 이 위에 있을 때는 자, 매수로 여러분들이 포지션 대응을 한다. 자, 그리고 이 하단에 깔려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매도로 대응하는 겁니다. 자, 제가 이제 앞서 말씀을 드릴 때, 자, 아무리 좋은 내용이 나와서 우리가 매수를 하고자 해도 결국에 매도를 언제 해야 될까? 자, 이런 부분이 사실 가장 큰 난관이잖아요. 자, 이 트렌드 라인으로 해결할 수가 있다. 검정색 선 위로 올라올 때, 자, 그리고 검정색 선 아래로 내려갈 때, 자, 이거를 통해서 뭘 할 수가 있다? 트렌드의 시작과 끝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는 어떻습니까? 자, 이 구간 이후로 계속해서 상승을 했고, 자, 그리고 조정이 나와줬지만 검정색 선 지금 이제 위에서 다시 한 번 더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죠. 자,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이 순간 매수 충분히 다 가능하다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다가 자, 이렇게 트렌드 라인 밖으로 벗어나게 되면 이때가 여러분들의 수익 청산 포인트가 된다. 자, 이런 거래를 이슈라는 건 제가 단기적 이슈로 드린 게 아니죠. 삼에서 오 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부각이 될 수 있는 자, 그런 내용으로 자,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자, 코인 하나 이 내용으로 선정을 하고 나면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거래하시면 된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코인 하나 딱 선정해드리고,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 이렇게 투자 지원금 오백만 원도 자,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안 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추천해드린 이 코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상단 연락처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자, 숫자 백 번, 숫자 백 번 또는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에게 이 추천 코인 자, 실시간 대응 바로 도와드릴 거고요. 자, 이 오백만 원 지원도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